안녕하세요. 심보혜성입니다. 어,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? 오늘 월요일 아침인데 날씨는 왜 이렇게 날마다 찌뿌둥한지 해가 좀 쾌청한 날을 <laughs> 못 보겠네요. 어, 오늘은요, 이 개발선인장인데요. 이게 부활절 무렵에 핀다고 해서 아마 부활절 개발선인장이라고 하나 봐요. 어, 크리스마스 개발선인장은 제가 겨울에 어, 옮기고 물 줬다가 어, 꽃 구경을 잘 못했는데요. 얘는 그냥 가만히 뒀더니 이렇게 꽃이 많이 달렸습니다. 어, 그, 어, 크리스마스 선인장, 개발 선인장하고는 꽃 모양이 좀 틀리죠? 어, 요건 요렇게 생겼어요. 어, 그리고 이렇게 끝에 털이 이렇게 많이 나 있습니다. 얘는 나이가 굉장히 오래된 애예요. 막 이렇게, 음, 목질화가 돼가지고, 어, 아주 <laughs> 나무같이 됐는데요. 어, 그냥 수형은 제가 제대로 잡아놓질 않아가지고 제 멋대로입니다. 아, 여기는 조금 색깔이 틀린 애도 있어요. 빨갛게. 그리고 이 장미가 이렇게 만발했습니다. 어, 저쪽 해 쪽을 <laughs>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애들이 <clears throat> 정면에서는 잘 못 찍겠네요. 어, 지금 한창 피어 있어서, 어, 여기도 조그만 애가 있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여기, 음, 새 식구가 하나 생겨서, 음, 소개를 하겠습니다. 어, 어제 제, 제가 딸이 셋인데 막내딸이 <laughs> 이 호빗당인을 사가지고 왔어요. 엄마한테 선물 준다고. 그래서, 어, 심어온 채 그대로입니다. 그리고, 어, 또 이 장비들, 엄마가 다육을 한다 그러니까 거기서 어, 이걸 권해줘서 이 물조로가 이렇게 <laughs> 예쁜 아이하고요. 어, 이게 왜 안 열어지지? 여기 또 아주 세트가 또 있어요. 어, 이것은 장갑, 장갑이고요. 이거는 싹싹 쓸어, 흙 쓸어내라고 빗자루 있고요. 또 요것은 어, 흙 긁어내는 어, 삼손 그런 건가 봅니다. 또 요거는 어, 가지치는 가위, 또 이것은 음, 꽃삽, 이렇게 <laughs> 여러 가지를 <laughs> 가지고 왔다 갔습니다. 어, 이 도구들을 사용해서 더 열심히 <laughs> 보살펴 주겠습니다. 아, 여기 우리 셋째 딸이, 막내딸이 사온 호빗당인입니다. 어, 근데 <laughs> 빨갛지 않고 초록입니다. <laughs> 제가 이제 빨갛게 물을 들여야겠죠? 여기까지 <laughs> 오늘 올리겠습니다. 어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 또 뵙겠습니다.